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1년에 10,000km도 타지 않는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5만 킬로 미만인데 4만 6천 킬로 정도 된 차량인데 2017년 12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12월에 등록이 되고 18년 형식이라 이제 한 5년 조금 지난 건데 4만 6천 킬로 정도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에 10,000km도 안 탄 셈이고요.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키로수 짧은 차 많이 찾으시는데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자, 2,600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고요. 자, 옵션과 한번 살펴보시죠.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자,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앞에 마찬가지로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tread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남아 있고요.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모습이고, 앞쪽 휠은 괜찮네요. 반대편. 자, 타이어 tread 남아 있고요. 일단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인데 실내 이제 검정색이 지겨우신 분들, 베이지 내장재는 또 관리하기가 힘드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림 시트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깔끔하죠? 베이지 시트보다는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검정색만 타시던 지겨우신 분들, 자, 크림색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 깨끗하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그리고 18년형이라 이 후측방 센서가 기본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전자 기어봉도 있고요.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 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자, 키로수는 43,732km. 43,000km네요. 46,000km가 아니고 43,000km 된 차량이고요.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DIS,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크림 시트로 되어 있고요. 야, 검정 건 진짜 지겨울 수 있는데 크림 시트도 굉장히 이쁘네요. 그렇게 밝지도 않고 딱, 오, 너무너무 좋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키로수가 짧은 만큼 사용감이 많이 없죠. 뒷자리 열선이 있고요. 워크 시트, 조수석 시트 다 조절 가능합니다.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이쪽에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자, 사이드는 수동 커튼이고요. 그리고 뒷자리 커튼 안 보여드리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뒤쪽에 전동 트렁크 옵션이 기본 옵션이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은 기본 옵션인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 골프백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법적 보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차는 단순 교환이 있는 차입니다. 왼쪽 앞문 뒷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교환이 있는 차를 보실 때는 단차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요. 이렇게 단차 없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수리가 된 차량인 거죠. 요새 뭐 단순 교환 정도는 이해하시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차 한번 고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는 차입니다. 이 4만 킬로 이제 시세는 3천만 원이 넘는 차죠. 왼쪽 앞문과 뒷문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좋게 중고차를 구입하실 수 있는 찬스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기본적인 옵션 굉장히 풍부했고요. 43,000km라는 아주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실내는 크림 시트로 되어 있는 G80입니다. 자, 평소에 가성비 좋은 G80 찾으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위쪽에 전화번호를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2,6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